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컨텐츠는 바로 이 게임인데요. 게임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애니메 스쿼드 시뮬레이터라는 게임인데 아주 간단하면서 난이도가 높지 않고 또 심심풀이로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. 그럼 가보도록 하죠. Let's go. 자, 일단은 뭐 스쿼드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혼자 뭘 하는 건 아니고 팀을 꾸려가지고 하는 건데, 이렇게 애니메이션 관련된 녀석들로 이렇게 구해서 팀을 꾸리는 게임이고요. 자, 이 녀석들을 구하면, 뭐 구하다기보다 처음에 이제 하나 주는 거 있습니다. 그거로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때려잡고 얘를 포획을 할 거냐 아니면은 돈으로 바꿀 거냐 그런 게 나옵니다. 지금은 제가 common으로 된 애들은 common rare 이런 애들은 다 돈으로 그냥 바로 바꿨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데, 딱 클릭을 하면은 딱 잡으면 이제 고용할 거냐 아니면 팔 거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게임의 특이한 점입니다. 이 펫들을 뽑기가 아니고요, 이렇게 뜨는 애들을 잡아서 고용하는 방식, 마치 포켓몬스터 같은 느낌으로다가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요거를 딱 누르면 이제 포획을 하는데, 자, 그럼 요건 어디서 구하느냐? 바로 여기서 구합니다. 돈으로 사거나, 이건 확률이 60%고요. 아니면은 로벅스로 사가지고 75%인데, 대신 여긴 뭐 골든 아니면은 레인보우 이런 애들이 뜰 확률이 있습니다만, 아, 이거는 좀 흑우고, 자, 요걸로 뽑아서 레인보우나 골든 나중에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사시면 안 됩니다. 흑우예요. 자, 기본적인 게임 룰은 그렇습니다. 이렇게 눌러가지고, 네, 애들 이렇게 하고 고용할 거냐, 여긴 고용이죠. 아니면 팔 거냐 이렇게 하는데, 자, 이거 일일이 클릭하기 빡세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 게임은 되게 편한 시스템이 있어요. 바로 딱 가가지고 세팅 딱 가시면은 이제 오토 어택을 할 애들을 고르면 됩니다. 이렇게 등급별로 고를 수가 있어요. 그냥 다 고르면 되고요. 내가 만약에 ultimate나 레전더리 좀 잡기 힘들다 빼면 됩니다. 아니면 그냥 다 넣고 때리면 되고요. 그러면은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다 죽어가지고 고개 숙이고 있죠. 그죠? 자, 이 상태에서 한번 딱, 네, 요렇게 포획 완료. 60% 확률이기 때문에 그렇게 높지도 그렇게 낮지도 않습니다. 자, 요렇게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뭐 보시면은 10초 동안 할 수가 있는데, 아, 귀찮죠? 그러면 밑에 또 내리면 얘네들을 등급별로 어떻게 할 것인가가 나와요. 그래서 common 같은 경우는 팔아버리고, 레어도 팔아버리고, 에픽도 팔아버리고, 얘는 recruit로 해놓으면 이제 recruiting 하는 거죠. 도전을 알아서 자동으로 <laughs> 합니다.
아주 아주 편한 시스템이죠. 이러고 이제 잠수 타면은 막 돈이 막 늘어요. 그 다음에 애들을 잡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또 키우는 게 있습니다. 돈을 벌어서 애들을 돈에 맞춰서 레벨업을 시켜주면 돼요. 비싸죠. 현재 저는 만렙은 몇인지 모르겠습니다. 아직 만렙까지 찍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뭐 잠수 타면서 recruit 하면서 애들을 키우는 게임이고요. 뭐 이게 답니다. 근데 또 애들이 이렇게 모으는 재미도 있고 또 좋은 애들 모아서 또 빨리빨리 잡는 요런 재미도 있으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. 그 다음에 이게 확률이 뭐 common이나 레어나 에픽 이런 애들은 잘 뜨는데 레전더리급부터 잘 안 뜹니다. 그래서 레전더리를 잡기 위해서는 일단 얘를 빠방하게 좀 이렇게 모아놓은 다음에 레전더리가 뜨면 자동으로 얘가 잡도록 자, 그렇게 세팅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잠수 타면은 부자가 돼 있는 자, 그런 게임이죠. 이 게임 같은 경우는 10,000명 정도가 지금 계속 하고 있는데 심심풀이로 가볍게 할만한 게임이고 또 현질을 안 하셔도 또 할만한 게임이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래요. 감사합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 인드였습니다. 오늘은 애니 스쿼드 시뮬레이터라는 게임 여러분한테 소개하면서 물러가도록 하지요. 인바.